오늘도 여러분이 쉽게 배울 수 있는 패턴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말 우리 많이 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거라 그러니까 the most important thing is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가장 생각하기 쉬운 버전의 패턴이지만 네, 그렇게 해도 돼요.
그쵸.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어,
되지만 좀 이제 고급지게.
고급지게.
고급지지만 그게 뭐 너무 고급지다 그래서 뭐 되게 어려운 거야 이런 건 아니라 정말 회화에서 많이 써요.
되게,
그런 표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뭐한 것은 할 때 것을 정말 1차원적으로 생각하면 thing이야.
Thing, 그쵸.
근데 조금 더 고급지게 그걸 바꿔보면 뭐뭐한 것.
고급지게. Thing 말고 what?
What, what. What이 무엇이란 뜻도 있고 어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what 자체가 뭐뭐한 것이란 뜻이 있다고 옛날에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쵸. 한 것. 음,
물론 3권에서는 아직 그 진도는 나가지 않았어요.
안 나갔어요.
좀 이따 나와요. 중요한 거는 important도 되지만 그건 이제 형용사죠.
그쵸.
오늘 이제 중요하다를 할 거는 뭐냐면 형용사의 중요한이 아니라 동사로 중요하다란 말이 있습니다.
동사로 중요하다?
네, 중요하다란 말이 있어요.
뭐지?
근데 회화로 여러분들이 이 말을 엄청 많이 미드나 영화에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Hey, it doesn't really matter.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It doesn't matter. It's okay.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할 때 많이 쓰는 거잖아요.
어, 어,
It doesn't matter. Matter가 보시면 it doesn't matter잖아요.
어, 어.
Doesn't 뒤에는 항상 뭐 와요?
동사가 와야겠죠.
동사가 오죠. Matter가 동사인 거예요.
동사야.
직역하면 중요하지 않다.
하지 않은 것. 원래 그냥 matter는 무슨 뭐, 일, 문제, 뭐,
일, 문제 이런 거잖아요. 명사로 했을 때.
어.
동사로 하면 중요하다예요.
면 중요하다는 뜻이. 헉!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 돼야 되니까 아까 뭐 것은 what, 중요하다는 matter.
What matter?
근데 what이 하나예요. 3인칭이고 단수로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matter에 s를 붙여요.
붙여야 돼.
이제 matter는 동사이므로.
동사니까,
네. 그래서 what matters.
Matters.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할 거니까 가장을 쓸 거예요.
The most.
The most. 그래서 오늘의 표현은 what matters the most is 까지가 외워야 될 구간입니다.
Is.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점은 is 하고 제일 쉽게는 명사 하나만 퉁 박으면 됩니다.
is 명사 딱 놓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오늘은 약간 표현은 뭐니 뭐니 해도를 붙이면 좀 잘 되는 것 같아.
우리나라 말 많이 쓰죠. 뭐니 뭐니 해도 그거지.
뭐니 뭐니 해도 뭐지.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지. 그러면요.
그러면 what matters the most is healthy.
Healthy?
Health.
Health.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health. What matters the most is health. 야, 뭐니 뭐니 해도 네 건강이 제일 중요해.
제일 중요해.
앞으로는 잘 챙겨. 이렇게 얘기할 때 what matters the most is your health.
Your health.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약간 실패했어. <laughs> 잘해보려고 노력했지만 실패한 사람에게 이제 약간 다독다독하는 멘트를 하는 거지.
실패했어.
야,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네 노력인 거야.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요.
What matters the most?
What's 없어요.
아, 미안. What matters the most is your effort.
맞았어요. What matters the most is your effort. What matters the most is your effort. 했는데 <laughs> 내가 지금 방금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게 matters가 T잖아요. 그래서 what matters 하면 되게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나 괜찮은데.
괜찮아요? <laughs> 영국이나 호주로 가실 분들은 What matters 이렇게 하시면 되지만 근데 좀 굴려는 게 좀 더 발음하기가 쉬우신 분들은 what matters.
<laughs> What matters? What matters the most?
그게 좀 더 굴러가기가 좀 쉬울 거예요. 약간 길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너의 가족이 너에게 주는 사랑과 지원이지 를 할 건데 그럼 너에게 주는 해서 또 막 또 give를 쓸 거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사랑과 지원을 해놓고 어디서부터 나오는 해서 from your family를 뒤에다 달아주기만 하면 돼요.
From your family? 그럼 그런 뜻이 돼?
네. 예쁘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자연스럽게 돌리면 너네 가족이 뭐니 뭐니 해도 보여주는 너의 사랑이 주는 사랑과 지원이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러면 what matters the most is love and 지원? Love and 지지, support?
지지. Support.
Support from your family?
맞았어요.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love and support from your family. What matters the most is love and support from your family. What matters the most is love and support from your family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명사만 띵띵띵 박아도 말이 돼요. 그렇지만 이젠 동사 같은 걸 뒤에 넣어볼 건데 명사도 되고 동사도 돼요.
Support가 명사구나.
두 개 다 돼요. 근데
What matters is our plan. What matters is our plan. What matters is our plan. What matters is our plan.
지금 방금은 support를 명사처럼 썼죠.
명사, 그치.
동사처럼 되는 걸 하나 쓸 건데 is 다음에 어떻게 쓰면 되냐면 ing 걸어서 동사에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장 중요한 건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지. 시간 보내다 할 때 쓰는 동사 spend죠.
Spend.
근데 거기다 뭐 붙이라고요?
왜 ing 붙여요, 근데?
Is 다음에 지금 명사 자리예요. 여기는 사실.
아, 명사자리니까.
명사처럼 되게 하기 위해서 ing를 붙일 겁니다.
네네. 네네네. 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렇다면
What matters the most is 보내는 spending, spending.
좋은 시간 할 때 good time 해도 되거든요.
그 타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네, good time 말고 질적으로 좋은 시간.
질적으로 좋은 시간? Quality?
Quality time. Quality time이 좋은 시간을 보내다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spend good time도 말 돼요. 근데 되게 많이 쓰는 표현 중에서 spend quality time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도 좋은 시간 보내는 거예요.
Quality time.
그러면 spending
그러면 spending quality time
누구랑?
With your family.
그치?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spending quality time with your family. What matters the most is spending quality time with your family. What matters the most is spending quality time with your family. 하나만 그런 식으로 ing 달아서 만들어 보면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거지.
그러면 what matters the most is having positive attitude.
맞았어요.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having a positive attitude. What matters the most is having a positive attitude. What matters the most is having a positive attitude가 됐습니다.
So it's not really a secret. What matters is having an audience in a community. What matters is having an audience in a community. What matters is having an audience in a community. What matters is having an audience in a community.
지금은 이제 ing를 걸었잖아요. 조금 더 길게.
오케이.
아까 전에 제일 처음 명사 하나 뜩 박았죠. 그 명사를 꾸미는 말을 뒤에다 달 겁니다. 그러면 명사를 길게 꾸밀 거니까 뒤에 뭐가 붙게요?
뒤에 저기 관계대명사?
네, 관계대명사가 붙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아까 했던 걸 다시 상기시키기 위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노력이지만 해보세요.
그러면 what matters the most is effort.
를 할 거잖아요. 근데 그 effort에 특별한 의미가 더 부과가 됩니다. 어떤 effort냐면 네가 쏟은 노력을 할 건데 노력을 쏟다 할 때 진짜 뭐 이렇게 쏟아서 붓는 것처럼 하면 큰일 나요. 아니고 노력을 넣는다고 해. 이게 노력을 노력에 놓는 거야. 그럼 이건 뭐야?
Put, put.
Put. 근데 어디 속에다 넣을 거야?
Into?
Put into.
Put into.
그러니까 어디 속에다 뭘 넣다야. 어디 속에다 넣을 거냐면 너의 목표들. 내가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런 목표들이 있었잖아요. 너의 목표들 안에 넣다.
Put into your goals.
맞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네가 목표들에 쏟아부은 노력이지.
노력이야. What matters the most is the effort that you put into your goals.
맞았어요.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the effort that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you put into your goals. What matters the most is the effort you put into your goals. What matters the most is the effort you put into your goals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네가 목표에 들인 노력이가 되는 겁니다.
들인 노력이야.
What matters is the part we choose to act on. What matters is the part we choose to act on. What matters is the part we choose to act on. What matters is the part we choose to act on.
이렇게 하면 이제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못지않게 굉장히 많이 쓰는 게 의문사들 있죠.
네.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거를 같이 붙여서 되게 쓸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왜, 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서 뭐 하는 건지, 뭘 먹는 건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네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거야.
응. 뭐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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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은
그러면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to, 어,
is 어떻게 how 한 다음에 네가
how you treat
대하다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되는 거예요.
others. 음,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you treat others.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엄마가 아빠가 뭐 자식한테 뭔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중요한 걸 얘기하고 싶을 때 하시는 얘기들이죠.
음, 음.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you treat others.
Is 다음에 바로 how야?
How you treat others.
음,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you treat others.
음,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you treat others.
음.
이런 식으로 다른 의문사를 써서 또 만들어 보세요.
네.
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제 시간에 거기 도착할 수 있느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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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할 거예요. 도착하다 할 때 arrive 써도 되고요.
음.
아니면 뭐 get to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Get, to,
거기에 가는 거는 get there죠.
get there, get there.
There 앞엔 to 잘 안 쓰잖아요.
어, 어. 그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we get to get there
Get 제 시간에.
in time.
맞았어요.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we get there in time.
응? 음,
또는 can 써서 해도 되고 그냥 해도 되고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we can get there in time.
can, get there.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we can get there in time. 예를 들어서 여행을 갔어요.
음, 응,
갔는데 예를 들어서 몇 시까지 저 기차역에 가야 되는 일이 되게 중요해.
가야 되는데, 어,
그러면 야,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우선 기차역까지 제 시간에 가는 거야.
까지 가는 거야. 어, 음,
이런 얘기를 할 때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we can get there in time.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What 써볼게요.
What?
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너의 실수들로부터 네가 뭘 배우느냐야 라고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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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요.
What matters the most is what you learn from your mistake.
실수로부터 배워야 돼. 맞았어요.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what you learn from your mistakes. What matters the most is what you learn from your mistakes. What matters the most is what you learn from your mistakes.
음,
그래서 뭔가 이제 실수를 저지른 사람에게 뭔가 할 수 있는 조언 같은 거, 그런 걸 할 때 이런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건 거죠.
어, 음.
What matters is how you see yourself. What matters is how you see yourself. What matters is how you see yourself. What matters is how you see yourself.
So what matters is what you believe. So what matters is what you believe. So what matters is what you believe. So what matters is what you believe.
그 다음 할 거는 when.
When?
언제.
음,
약간 이제 자기가 감정 표현에 되게 능한 사람이 있잖아요. 바로바로 얘기가 나오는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은 감정 신경 써가지고 내가 좀 말을 잘 못하겠어가지고 막 꿍 하고 이렇게 감춰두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음, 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언제 네가 너의 감정을 정직하게 말하느냐야.
음,
제가 지금 감정을 말하다라고 했지만 감정은 이제 말한다고 하고 표현한다고 해요.
음, 어. 표현하는 거야? 어. What matters the most is when you
Express.
express your emotion, feelings, honestly.
Feelings. 맞았어요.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when you express your feelings honestly. What matters the most is when you express your feelings honestly.
음,
What matters the most is when you express your feelings honestly가 되는 겁니다.
음, 네,
진짜 마지막 문장 딱 한 개만 하고 끝날 겁니다. 왜 우리 되게 열받았어요.
응,
아니면 갑자기 너무 짜증이 확 밀어 닥쳤어요.
응, 어,
아니면 너무 슬퍼요. 막 그랬을 때 마음이 이게 차분하게 안정되는 그 상태 있잖아요. 그런 걸 뭐라고 하냐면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 그래.
응, 응. Calm down 하는 거야.
Calm down 하는 그 상태.
응, 어,
그 상태를 내면의 평화를 가진다.
peace.
Peace.
정말 peace야?
Inner peace.
Inner peace. 응, 응,
안쪽의 평화. 그거를 찾는다, 가진다.
어, find.
그래서 have나 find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laughs> 그러면 야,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네가 네 마음의 평화, 즉 너가 안정되는 상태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야.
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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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거야. 그걸 뭐 운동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음악을 들어서 해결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얘기하기 전에 해줄 수 있는 조언인 건 거예요.
음, 어허, 음, 음.
그러면요.
What matters the most is where you find inner peace.
맞았어요. 그래서 what matters the most is where you can find your inner peace.
음,
What matters the most is where you can find your inner peace.
음, 음,
What matters the most is where you can find your inner peace.
음.
라는 문장 왜 웃어요? <laughs> 마음의 평화니까 뭐 평화가 대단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Peace라고 하니까. 어, 대단 세계 평화라 할 때 쓰는 평화를 inner peace.
inner peace라는.
What matters is when you reset the pieces and play again. What matters is when you reset the pieces and play again. What matters is when you reset the pieces and play again. What matters is when you reset the pieces and play again.
가장 중요한 건 너의 건강이야.
What matters the most is your health. What matters the most is your health.
가장 중요한 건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거야.
What matters the most is spending quality time. What matters the most is spending quality time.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가야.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you treat others. What matters the most is how you treat others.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실수에서 뭘 배우는가야.
What matters the most is what you learn from mistakes. What matters the most is what you learn from mistakes.
오전 영어 공부 루틴 혼자 지키기 어렵다면 고민하지 마세요. 영어 전문 유튜브 채널 세가영과 함께하는 오전 성인 영어 회화반 일기를 모집합니다. 취미 영어 다시 시작하고 싶은 분, 엄마표 영어에 자신감을 키우고 싶은 분, 아이와 1년 해외 살기를 계획하는 분, 주재원 해외 이주를 준비하는 분. 첫 수업은 11월 14일 화요일, 매주 화요일 목요일 10시부터 11시 반까지 진행됩니다. 11월 강의 스케줄은 Segayoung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해보세요. 문의와 등록은 네이버 메일이나 Segayoung 블로그의 쪽지로 문의주세요.
자, 오늘의 강의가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